안녕하십니까. 철수네 책방입니다. 네, 오늘은 6월 22일 월요일 밤입니다. 네, 오늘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책은 대한민국 대표 작사가 김이나가 일상의 언어들에서 포착한 마음의 풍경, 매순간 결핍과 고독감에 흔들리는 보통의 우리들을 위한 책, 김이나 작사가님의 보통의 언어들이란 산문 책입니다. 다들 잘 아시겠지만 김이나 작사가님을 먼저 간단히 소개해드리면 작사가 겸 방송인으로 활동 중이시고요. 1979년 서울 출생으로 유년 시절 할머니, 할아버지의 칭찬과 사랑을 부족함 없이 받으며 자랐고 어른들이 만들어 놓은 세상의 프레임에 속지 않겠다는 당돌함과 슬픈 영화 속 주인공의 얼굴만 보아도 눈물이 핑 돌던 섬세한 감성을 고루 갖춘 어린이로 성장했다고 소개되고 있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던 중 작곡가 김형석을 만난 계기로 작사가의 길에 들어서게 되었고 히트곡만 300여 개가 넘는 작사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보잘것없고 부끄러운 부분은 누구에게나 있고 오히려 그로 인해 스스로를 더욱 빛낼 수 있다고 생각하며 오늘도 쳇바퀴 도는 일상 속 특별함을 꿈꾸면서 살아가고 있다. 저서로는 김이나의 작사법이 있다고 책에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번 책 보통의 언어들은 김이나 작사가가 그간의 일상에서의 경험을 살려서 우리가 삶에서 느끼고 겪게 되는 아주 복잡한 감정과 관계의 상황을 분석하는 듯한 본인만의 해설을 쓴 책입니다. 아주 가볍게 읽을 수 있고요. 그녀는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내뱉는 감정의 단어를 모아서 그 단어에 숨겨진 뜻을 본인만의 생각으로 아주 섬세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 평범한 단어들 속에서 특별한 가치를 찾는 김이나 작사가님의 글솜씨가 잘 나와 있다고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주 평범한 일상의 보통의 언어 속에서 우리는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를 아주 감성적으로 본인의 경험과 잘 맞추어서 설명하고 있다고 저는 느꼈습니다. 김이나 작사가님이 5년 만에 낸 책이라고 합니다. 현재 그녀는 많은 방송 프로그램에서 나오고 있지만 최근에는 또 라디오 DJ로 활약하면서 대중과의 접점을 더욱 넓혀가고 있다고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책 내용 중에서는 또 라디오에서 언급했던 보통의 언어들도 같이 소개되고 있으니까 읽으면서 참고하시면 더 흥미를 배가시킬 수 있다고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저는 이 책 중에서 제가 좀 인상 깊게 읽었던 부분 일부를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는 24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10명의 사람들 중에서 두세 명에게 미움을 받는다면 문제가 없어 보인다. 그러나 그게 100명, 1000명이 넘어가면 두렵다.
퍼센테이지로는 동률이어도 숫자로 세어지는 마음이 미움이다. 살면서 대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며 어느 순간 이에 대한 선택을 하기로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긴 대로 살아가야겠다는 것 말이다. 방송을 하면서부터 더더욱 그랬다. 어쩔 수 없이 호불호의 평가를 받아야 되는 일을 시작한 이상 내 방향성은 더 명확해졌다. 그건 바로 대충 미움받고 확실하게 사랑받는 것이다. 계속해서 페이지는 90페이지입니다. 소중한 것은 글자가 뜻하는 것처럼 힘을 들여 지켜야 하는 것임에도 우리는 종종 말로만 그것을 소중하다 칭찬한 채 방치한다. 그래서인지 가사 속에서 소중하다는 말은 주로 과거형으로 쓰이는 경우가 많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말 같기도 하지만 세상의 모든 소중한 것들은 그것이 유한하기에 그렇다. 꽃을 보고 드는 반가운 마음은 이것이 곧 시들을 것을 알기 때문이고 청춘을 예찬하는 이유도 쏜살처럼 빨리 사라져 버림을 알기 때문이다. 그러나 인간은 망각과 적응의 동물이기에 이 유한성을 잊는다. 우리는 모두 언젠가 떠나기에 하루하루 소중하다. 이처럼 우리는 매일같이 이별에 가까워지고 있다. 계속해서 페이지 107페이지의 내용입니다. 중학생 시절 집으로 가는 할아버지의 뒷모습을 본 장면이 이상하게 잊히질 않는데 바로 그 장면의 제목이 내게 서글픔이다. 서글픈 누군가는 슬픈 누군가, 서러운 누군가와 달리 본인 스스로는 정작 슬프지 않을 수도 있는 가능성이 열려있다. 서글픔에는 왠지 모르게 그 풍경에서 느껴지는 애틋한 아픔이 담겨있다. 즉 나의 감정이 개입된 말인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를 서글프게 본다는 문장에는 이전에 히스토리가 담겨있다. 이미 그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이 없다면 느낄 수 없는 감정이니까. 네, 계속해서 페이지 200페이지의 내용입니다. 저는 이 부분이 가장 이 책 중에서 좋았습니다. 자존심과 자존감의 차이는 개인주의와 이기주의의 차이만큼이나 크다. 자존심이 꺾이지 않으려 버티는 막대기 같은 거라면 자존감은 꺾이고 말고부터 자유로운 유연한 무엇이다. 자존심은 지켜지고 말고의 주체가 외부에 있지만 자존감은 철저히 내부에 존재한다. 그래서 다른 누가 아닌 스스로를 기특히 여기는 순간은 자존감 통장에 차곡차곡 쌓인다. 선행에는 누군가에게 보이기 위한 욕망이 도록처럼 딸려온다. 어릴 때 칭찬에 길들여졌을 수많은 사람들의 자연스러운 내성이고 특별히 나쁠 것도 없는 점이기도 하다. 허나 선행이 누군가의 칭찬과 거래되는 순간 자존감 통장에 쌓일 것이 없다. 나의 대견함을 알아주는 주체를 타인에게 넘겨버릇하는 게 위험한 이유다.
네, 이렇게 해서 김이나 작사가님의 보통의 언어들의 일부분을 간단하게 읽어드리고 소개해드렸습니다. 당신을 숨쉬게 하는 삶의 가치는 무엇인가요? 보통의 언어들로 자신의 특별하게 채워나가는 시간이라고 사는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 자주 느꼈던 기분은 우리 이 보통의 단어들로 이 김이나 작사가님은 자신만의 가치를 부여하고 또 자신만의 기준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또 다른 물건과 물체에 대해서 비유하고 설명해주는 부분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어떨 때는 참 따뜻한 단어를 쓰고 있고요. 어떤 때는 좀 차갑고 냉철하고 어떤 때는 또 우울하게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여러 가지 책도 가볍고 내용도 그렇게 많지 않아서 아주 간단하게 읽을 수 있는 책이었고요. 1시간 반에서 2시간이면 금방 읽히는 아주 좋은 책이었습니다. 읽고 나면 기분이 좋아지고 따뜻해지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오늘 철수네 책방은 모두 마치겠고요. 이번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작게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철수네 책방이었습니다.